오늘 아침에는 마트에 장을 보러 갈 겁니다. 아예 좀 바리바리 뭐 좀 먹을 거 좀 싸들고 가서 다이빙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가 좀 동네 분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슈퍼마켓인 것 같아요. 네, 방금 이제 장을 보고 나왔는데 빵, 햄, 치즈, 루꼴라, 물, 감자칩 두 개, 과일 요렇게 해서 구 점 육 유로 정도 나왔어요. 이게 한 한국 돈으로 하면은 그냥 대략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식당에서 먹으면 한 끼 식사 메뉴 하나 정도 되는 가격인데 이 가격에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어, 뭐 이마트에서 장 봐도 십만 원이 항상 넘는데.
그러니까 물가가 생각보다 싸, 이탈리아가. 한국이 시장 물가가 너무 비싼 거였어. 장을 보고 나왔으니까 이제 저희는 숙소에서 다시 짐 챙겨서 아라곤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이빙하러 가는 길.
아, 오늘도 엄청 이쁘다. 확실히 오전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네요, 오늘은. 어,
듬뿍.
루꼴라 flex다.
와, 진짜 한국에서 이렇게 절대 못 먹는데.
근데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약간 매운데.
진짜? 어? 맛있어, 맛있어.
아, 제대로인디?
다.
아, 다 제대로인디?
샌드위치.
자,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너무 맛있다.
네, 이제 이스키아 섬에서 마지막 다이빙을 마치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저께는 여기 아라곤성 주변에서 시야가 그렇게 막 좋진 않아서 깊이 안 들어가 봤는데, 보니까 여기 성 뒤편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 보면은 수심이 한 십오 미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스노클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폴리 오시면은 꼭 한번 이스키아 들려서 이렇게 버블 나오는 요 아라곤성 주변 꼭 한번 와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싹 씻고 저녁 먹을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김종희의 밀착 취재. 다이빙 가방을 든 그 버블.
볼 때마다 이쁘네. 아, 오늘 날씨 선선해서 너무 좋다. 이런 날 좀 마지막 밤인데 오늘 밖에서 좀 먹어야 되지 않겠어? 낭만 있게 어떻게 바다에서 와인 한 병 까?
너무 좋겠다. 바닷가 물색해보자 우리.
하몽에 모짜렐라 하나 사가지고 와인 하나에 아까 루꼴라 남은 거랑 아이, 아까 먹었던 과일 다 팔렸구만. 완전 인기가 많네 근데.
오, 용좀 서서요?
어, 여기도. 오, 소세지 감자. 겟? 탄산인가?
한번 흔들어봐. 아, 거품 생기네.
음. 아, 그래?
거품 생기면은 탄산이야.
아, 표지에 거품 있잖아.
그럼 탄산.
그럼 탄산이야.
<laughs> 그럼 탄산.
어.
어, 그럼 이것도 탄산이다. 보글보글.
표지, 표지 보면 되네.
Cassa tre libera.
마트에 이제 장을 봐서 해변 근처에서 좀 먹을 곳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해변 근처에 뭐 정자 같은 게 좀 예쁜 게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있을런지 모르겠네. 여기 후보 일 일로 와봐, 일로 와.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계단에 놓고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오, 오, 괜찮은데?
여기 후보 일.
나중에 꼭 여기서 사자.
그래. 많이 벌게. <laughs> 아, 이거 고민되네. 여기 요트 선착장 앞에도 벤치가 있어서 먹을만 하긴 한데 view가 요트로 다 가려져 있어가지고 그냥 아까 그 첫 번째 포인트에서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숙소에 먹을 것들이 좀 있어서 그거를 좀 마저 챙겨가지고 다시 나와서 먹겠습니다. 아, 유럽은 이 조명 색깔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따뜻한 조명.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착장 앞 벤치. 낭만을 찾아서 이스키아 편 조촐한 저녁을 합니다. 소리나게 해줘.
요.
취한다. Cheers. 비가 좀 그쳐서 이스키아 섬 한 바퀴 둘러보고 그러고 숙소에서 짐 챙겨서 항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가야 되는데 아쉽네. 이렇게 어딜 가나 이렇게 떠나는 게 아쉽냐. 그래도 가야지. 그래야 다음이 있잖아. 잘 있어라 아라곤.
다음에 또 만나.
공기가 먹고 싶었어. 자, 이제 이스키아를 좀 떠나니까 좀 이스키아에 대해 좀 한 줄 평을 좀 해보자면, 확실히 휴양지라 그런지 관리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치안도 좋고, 그리고 섬 자체가 과일나무랑 꽃나무가 많다 보니까 향기도 되게 좋고요. 섬 자체에서 나는, 만약에 이스키아 섬 전체적으로 다 둘러보고 싶다, 포세이돈도 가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한 오 일 정도 잡고 오시면은 좀 널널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라곤 성만 보신다고 하면은 굳이 뭐 길게 안 있고 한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정도만 오셔도 충분히 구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스키아 섬은 충분히 오 일 동안 알차게 보낸 것 같고요. 다음번에 올 때는 한 번 더 포세이돈 온천이나 포리오 지역도 한번 방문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시칠리아 섬에 있는 팔레르모로 가는 배를 갈아타러 나폴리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